근데 세상엔 작고 귀여운 사람이 너무 많아. 아니야, 작은 사람들 많아. 귀여운 사람도 진짜 진짜 많아. 아, 140대도 좀 많지. <laughs> 레어템이라고요? 아, 내가 좀 있으면 3년만 있으면 150 되니까 솔직히 저거는 좀 아닌 것 같다. 나 좀 있으면 키 크니까. 저 1년에 1cm씩 큰다니까요? 저 못 믿어요? 증명해? 어, 알겠어! 내년에 증명할게. 내년에 커서 그거 영상으로 찍어온다, 내가 진짜. 병원에 가서 키 잴 때, 어? 이제 진짜 영상 딱 켜놓고서 이렇게 탁 하고 이렇게 찍는다, 내가 진짜로. 안 커져 있으면 감당 가능하겠냐? 이제 안 커지면은 영상 안 올라오는 거지. <laughs> 아, 그거 삼창하라고? 진짜 당신들은 나한테 너무 나쁘다. 아니, 그렇게까지 해야겠어? 해야겠다고? 해야겠어? 그래, 내가 난쟁이입니다 삼창할게. 그러니까 내기해. 내가 만약에 컸어. 도전 미션 상금 걸던가? 아, 내가 키를 안 컸을 시에는 모캡 방송을 해달라. 여러분들 다 같이 만족할 수 있어, 모캡 방송? 다 같이 만족할래? 모캡 방송 걸까? 은민님! 은민님 뭐 하시는 거야? <laughs> 계열받네. 야, 다른 데는 대회 연다고 펀딩하는데 나는 키 크는 걸로 펀딩 받아서. <laughs> 다른 데는 컨텐츠로 펀딩 받는데 우리는 키 크는 걸로 펀딩 받아서 내기나 하고. 우와, 아이씨, 허리에서 우는 소리 나.
하나, 둘, 셋, 에이, 하나, 둘.
국군 도수체조? 이건가?
옆구리 운동.
우와, 우와,
하나, 둘, 셋, 에이, 다섯, 여섯, 일곱, 운동.
우와, 우와.
하나, 둘,
<laughs> 우와, 씨, 뭐야 이게. 아이씨, 이게 칠천풍의 고통일까? 아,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간절합니다. <laughs> 풍 올려! 야! 풍 올려! 키 클 거니까 올려! 안전자산 같으면 올리라고! 올려! 어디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내가 7천을 먹든 당신들이 모션 캡처 방송을 보든 나 지금 내 앞에 초코우유 깍 2개나 있다. 삼행시? 이리오로? 여러분들 자, 이리오로 삼행시 한번 콘테스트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리오로 삼행시 하시면 되고요. 가장 마음에 들고 가장 반응이 좋았던 분께는 제가 편의점에서 가장 가까운 편의점에서 하나 맛있는 거 하나 사드리겠습니다. 마음에 안 들면 벌칙이 있음. 나 사랑한다고 육성으로 얘기해줘야 돼. 규칙은 간단해. 저질러고 마음에 안 드는 쪽이 삼세창하는 걸로.
이리오 사랑해, 이리오 사랑해, 이리오 사랑해.
리오님 사랑해요. 그리고 리오님 我爱你 리오님 愛してる.
진짜 싫어.
이터널 리턴 사랑해. 이터널 리턴 사랑해. 이터널 리턴 사랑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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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 하는 건데, 뭐 하는 건데, 뭐 하는 건데. 이리오잖아, 이리오잖아, 이리오잖아. 삼행시 도전할 사람. 이리오로 삼행시 할 사람. 도전할 사람 있어? 도전할 사람 없으면 나대지 마 이제. 자, 딸기님 한번 이리오 삼행시 한번 가주세요. 이 이쁜 이리오, 이쁜 리오님 어떤 개쩌는 걸 해줄까? 리뉴얼하고 눈이 이뻐진 리오님, 예, 한번 오 마지막 가보도록 하죠. <laughs> 야, 거기 자연스럽게 넣지 마. 자연스럽게 넣지 마. <laughs> 씨. 누가 자연스럽게 넣었냐? 아, <laughs> 짜증나! 뭔데 저거? 3D 마마가 해줬는데 이쁘다 이리오 이렇게 온 거예요. 아, 그래갖고 아침에 그거 보고 빵 터졌잖아 진짜. 마마가 날 너무 너무 귀엽게 봐주셔갖고 너무 좋아요. 아, 여자한테 이쁘다 소리 듣기 정말 좋다. 여러분들 나한테 귀엽다고 얘기를 그렇게 뭐 옛날에 그렇게 그렇게 막 해줬나? 했나? 2년 반째 하고 있다. 고마워요. 정말 마음이 따스해지는 이야기군요. 근데 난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그렇게 귀엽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귀엽다고 생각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니, 알아주지, 알아주는데 여러분들 나 너무 좋아해주는 거 알지? 아니, 내가 말했잖아. 여러분들이 아무리 딴 집 가도 다시 돌아올 거 안다. 이거는 뭐냐? 여러분들은 믿는다. 여러분들이 나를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 안다. 근데 귀엽다는 잘 모르겠다 사실. 왜야? 나는 내가 귀엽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다. 넌 너무 믿었어? 적당히 좀 질투 좀 해볼까? 나 두고 갈 거야? 이렇게 좋았는데 나를 두고 간다고? 이렇게 날 또 떠나가는구나. 돌아와 주는 거지? 어때? 안 갈 거지 이제. <laughs>